안녕하십니까. 분양 현장을 개인적으로 공부하고 있는 송서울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2020년 6월 12일 오픈 예정으로 되어 있는 힐스테이트 여의도 파인루체라는 현장인데요. 네, 파인루체는 제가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. 여의도가 워낙에 참 훌륭한 현장이죠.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까요? 위치가 서울시 영등포구 여의도동 44-5번지, 그리고 세대수는 210세대로 크지 않고 규모는 17층 한 동입니다. 그리고 이제 주택형이 중요한데 25제곱미터부터 77제곱미터까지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다, 이렇게 보여지고요. 이번에 특징을 보니까 금융 업무지구 30만 배후 소유가 있다. 상당하네요. 판교 신도시의 경우 한 7만 5천 명인가 그 정도 배후 수요가 있는데 일부 단지의 경우 잠실의 아파트 가격과 뭐 비슷하다, 이런 기사를 최근에 본 적이 있거든요. 여의도가 30만이라 참 진짜 어메이징하네요. 그러면은 다음 자료를 보니까 이번에는 투시도가 되는데 역시 금융 업무 지구를 강조하고 있고 역세권 강조하고 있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금융 업무지구 30만 배후 수요 역세권 오피스텔임을 강조하고 있는데 5월 28일 또 역대 최저 기준금리가 0.5% 시대에 뭐 돈 1,000만 원 은행에 맡겨도 1년 이자가 5만 원 남짓 된다는 기사를 본 적이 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수익형 부동산에 관심이 갈 것 같은데, 또 반면에 그동안 꾸준한 그 오피스텔 과잉 공급 문제도 있다 보니까 뭐 대한민국 대표적인 입지를 갖춘 여의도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개인적으로 꼼꼼하게 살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입지 환경을 보니까 KBS 별관에서 뭐 그리 멀지 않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5호선과 9호선이 일단 눈에 들어오네요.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뭐 은행, 증권, 보험, 방송 관련 대한민국의 맨해튼이다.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음 자료를 보면 이번에는 여의도역, 환승역이죠. 까지 거리를 재보니까 한 800m 정도, 이 정도가 나오는 것 같고, 그리고 이번에는 9호선, 샛강역까지 한 500m 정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이번에는 작년 이맘때쯤인가요? 고분양가 논란에도 상당히 빠른 기간 안에 완판을 기록했던 브라이튼 여의도, 뭐 MBC 문화방송 자리죠.
그게 인근에 있고, 아무튼 입지 조건은 대부분 워낙에 잘 아실 거로 생각이 됩니다. 이번에는 항공사진을 살펴보았는데 진짜 틈없이 빽빽하게 업무지구가 꽉 차 있는 대한민국의 대표 업무지구 여의도입니다. 네, 오늘은 간단하게 힐스테이트 여의도 현장을 살펴보았는데 참 이번 현장도 얼마나 많은 관심이 모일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송서울TV였습니다.